자, 고양이 자세에서 이제는 다리를 크로스로 넘기시게 되실 거예요. 자, 왼다리 있는 부분을 그대로 오른쪽으로 크로스 넘겨보내게 되시고, 이때도 발가락으로 자꾸 짚거나 엉덩이 뒤쪽으로 하중을 밀지 마시고 발끝 살짝 내려내셔서 허벅지 엉덩이 쪽 hip up 느끼로 뻗어내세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쭉 갈비뼈 함께 길게 당기셨다가 바닥 내려놓습니다. 자, 그대로 왼다리 뒤쪽 있는 부분을 위로 올리시고 손끝만 살짝 바닥 짚어내셔서 자, hip up. 자, 고양이 자세처럼 또 한번 뒤쪽으로 밀어준 만큼 상체를 쭉 뻗어서 올리게 되실 거세요. 자, 내려내셔서 반대쪽 반복하게 되실 때 오른다리를 그대로 크로스 넘기게 되실 거고, 자, 오른손으로 어깨와 가슴 쓸어 올려내시면서 천정 쪽, 자, 쭉 길게 갈비뼈 함께 뻗어내셨다가 바닥. 그리고 오른다리를 다시 한번 뒤쪽으로 살짝 허벅지 골반 쪽 밀어주는 만큼 상체 앞쪽으로 뻗어내셔서 hip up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되세요. 자, 고양이 자세에서 허리와 등을 쭉 펴내셨다면 자, 무릎을 살짝 모아보세요. 자, 무릎 모으시고 자, 두 다리가 꼭 하나의 느낌처럼 두 다리를 합체하시게 되실 거고, 그리고 오른 다리를 바깥쪽으로 뻗어내세요. 자, 왼쪽 무릎과 오른쪽 발끝이 나란히 일직선상에 올 수 있도록 만드시고 한 손 한 손 몸 가까이 가지고 오세요. 자, 양쪽 무릎 쪽, 허벅지 엉덩이 아래쪽 hip up 시켜내시고 오른손은 무릎 쪽, 왼팔은 귀 옆쪽으로 쭉 뻗어 올려내셔서 자, 무릎과 허벅지 엉덩이 쪽 허리 등을 따라 갈비뼈 누군가 살짝 당겨주듯이 옆쪽으로 기울어내셨다가 자, 양쪽 손은 앞쪽을 바닥을 짚게 되실 거고, 자, 골반을 천천히 뒤쪽으로 쭉 밀듯이, 그리고 상체는 앞쪽으로 뻗어주시면 되세요. 자, 골반 일으켜 내시면서 양손 바닥 짚어내셨다가 오른다리 뒤쪽으로 밀착. 자, 반대쪽 똑같이 가게 되실 거세요. 자, 왼다리 바깥쪽 뻗어내셔서 자, 다리 일직선상에 나란히 올 수 있도록 한 손 한 손 몸 가까이. 자, 무릎, 허벅지, 엉덩이 쪽 hip up. 자, 옆구리, 허리와 등 쭉 펴내시면서 오른팔을 귀 옆쪽으로 뻗어 올려놓습니다. 자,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옆쪽으로 쭉 기울어내세요.
자, 상체 이렇게 내시면서 자, 양손 앞쪽 바닥을 짚게 되실 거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허벅지와 골반을 뒤쪽으로 쭉 밀어내세요. 자, 뒤쪽으로 밀어내시는 만큼 상체를 또 한번 앞쪽으로 충분히 뻗어내셨다가 자, 그대로 골반 이렇게 내시면서 상체 제자리. 자, 두 무릎 있는 부분을 살짝 살짝 모으시게 되실 거고, 자, 이제는 두 다리 계속해서 한 다리처럼 합체하시게 되실 거세요. 자, 골반 뒤쪽으로 꽉 밀어넣습니다. 자, 두 골반 하나의 느낌으로 꽉 모으시고 허리와 등 쪽 시원하게 길게 뻗게 되실 거세요. 자, 이대로 호흡 마시고 내쉬고, 자, 허리와 등 쪽 길게 쭉쭉쭉쭉 뻗어내셨다가 시선은 뱉고, 자, 상체 이렇게 내쉬면서 제자리 돌아오시면 되세요.